안녕하세요. 수도권 내 지식산업센터 경매와 공매를 주업무로 하는 대로부동산입니다. 저희는 입찰부터 낙찰 후 대출과 명도까지 경매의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불과 삼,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수도권 내 지산의 경우 신건 때 입찰이 들어오는 사례가 종종 있었지만 최근의 경우를 보면 기본 이 회 내지 삼 회까지도 입찰자가 없는 경우가 많은 실정입니다. 경매 입찰 시 신건 때부터 현황 조사를 해보면 의외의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입찰가 산정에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바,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하남의 신건 지산 경매 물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그럼 경매 물건의 사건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육삼구육팔 호이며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경매 칠 개 관할입니다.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조정대로 사십오 풍산동 미사센텀비즈 사 층 에프 사백삼십구 호이며 건물의 용도는 아파트형 공장입니다. 건물의 전용 면적은 팔십오 점 구 제곱미터 이십오 점 구팔 평이며 대지권은 약 여섯 평입니다. 매각 대상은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이며 채권자는 임정길 씨로 채무자는 주식회사 도리도리입니다. 경매의 종류는 강제경매이며 최초 감정가는 삼억 오천백만 원이고 현재 청구 금액은 천백이십오만 원 내외로 취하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신건 경매가 예정돼 있습니다. 미사 센텀비즈는 풍산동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지산으로 대중교통이나 자가용으로의 출퇴근이 아주 용이한 곳입니다. 주변에 근린생활시설도 많아서 편리한 근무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일 층 코너에는 하남에서 제일 큰 규모의 기업은행이 입점돼 있어서 은행 업무도 빠르게 보실 수 있고 또 인근 테스타타워에도 국민은행이 입점돼 있습니다. 풍산동 지식산업센터가 대부분 비교적 신축급에 속하는 지산으로 전반적인 전용부나 공용부의 관리 상태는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. 경매 물건의 현장으로 가는 모습입니다. 엘리베이터는 양쪽에 각 여덟 대가 운영 중이며 입주사 대부분은 오피스 위주의 업체입니다. 인접한 바로 옆에 화물 엘리베이터가 설치 운영 중이고 외부는 연두색 컬러의 파사드가 깔끔하게 설치된 상태입니다. 채무자인 도리도리는 현장 임장 시 영업을 하지 않은 상태로 현재 임차관계와 체납된 관리비는 입찰 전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.
입찰에 대한 소견은 외부에 파사드가 설치된 경우 방화 유리문 등 실내에 추가적인 인테리어가 된 상태가 많은 물건으로 우선 추천드리는 물건이며 이전 사 층의 경매 물건도 칠십 퍼센트 초반대 낙찰가를 보인 바 일 회 유찰 후 입찰을 권해드립니다. 아울러 단기 매매보다는 이 년 이상 보유 후 매각을 권해드립니다. 이상 센텀비즈 신건경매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